한 남자의 수상한 움직임. 그가 노리는 타깃은? 자동차? 닦고 뿌리고 광내는데 중독된 사람들.
세차를 통해서 제가 좀 힐링하고 있어요.
복잡한 일상 속에서 그 마음을 좀 비우는 그런 느낌이죠.
세차를 통해 마음을 닦는
오늘의 주인공은 세차 동호회. 단체 채팅방에 번개 모임 공지만 떴다 하면 다들 열일 제쳐두고 세차장으로 달려온다는데요.
세차 용품이 정말 수십, 수백, 수천 가지가 되거든요.
네.
그런 것도 뭐 제 돈 주고 다 못 사면은 이제 그런 것도 나눠 쓸 수도 있고.
혼자 할 때보다 여러 사람 있으니까 얘기하면서 또 더 많이 가르쳐 주시거든요.
만나자마자 신상 세차용품 얘기로 정신이 없습니다. 그런데 차 닦으려고 모인 거 아니에요? 차가 깨끗해 보이는데요.
어디 세차해야 되는 거죠? 제가 보기엔 너무 깨끗한데.
이 밑에 보세요. 이거 엄청 더럽잖아 지금.
요 정도 먼지.
네.
에이, 이 정도 얼룩도 없는 차가 어딨어요.
아, 제 기준에서는 사실 아직 세차할 때가 먼 차거든요, 아직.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희는 세차를 해야 돼요. 가만히 보, 지켜보고 있으면 막 답답해서 죽을 것 같아요.
설마 트렁크도? 그럼 그렇지. 세차 동호회도 트렁크 정리는 힘든가 봐요. 짐이 많네요.
이 중에서 세차용품이 뭐예요?
일단은 다 세차 용품이고요.
아, 전부 다요?
네네네. 폴리싱 기계.
폴리싱이면 차량 표면에 광택을 내는 전문 기술인데요. 그걸 직접 하시는군요.
이 두 가방은 이제 케미컬류.
우와, 차량용 화학 세정제가 이렇게 다양하게 많을 줄 몰랐습니다.
종류별로 산성, 알칼리, 중성, 그리고 또 케미컬 회사별로도 또 세정력이라든지 향이라든지 다 달라서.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오늘 선택을 받은 세정제는 바로 이 녀석들. 이제 본격적으로 고압수를 뿌리고 부드러운 전용 타올로 꼼꼼히 비누칠, 남들이 신경도 안 쓰는 배기구부터 휠 안쪽까지 구석구석 닦아주는데요. 어? 타이어도 닦아야 하나요?
단순히 그냥 깨끗하게만 하는 게 아니라 이 타이어가 오래되면 고무 재질에서 기름이 빠지거든요. 그러면 갈라지고 하는데 그런 데도 도움이 되고 여러모로 도움이 있어요.
야무진 이 꼬마는 아빠랑 호흡이 척척 맞는 게 세차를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데요.
몇 살이에요?
아홉 살이요.
아홉 살. 일단은 경력이 어떻게 되나요?
저 따라다닌 게 삼 년?
삼 년?
정도 됐어요.
진짜 하고 싶어서 하는 거죠? 네. 아빠가 억지로 시킨 거 아니죠?
아니에요.
<laughs>
아빠랑 세차하는 시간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하다는 아빠 껌딱지입니다.
한부모 가정이라 가지고 항상 둘이 모임을 나가도 뭐 다른 활동을 해도 항상 같이 하는 거 있어요. 여기 모인 삼촌 인사해줬지, 이모가 뭐 챙겨줬지, 이런 게 얘한테는 점점점 이게 쌓인 이런 게 쌓이니까 또 다른 가족을 만드는 느낌? 여기서 가족을 찾는 느낌?
어? 근데 여기서 뭐 하는 거예요? 아빠는 어쩌고 동호회 삼촌차를 닦아주고 있냐고요.
그냥 다 같이 쓰 <laughs> 다, 다 같이 어, 세차 꿈나무를 길러내기 위해서 <laughs> 강하게 길러야 됩니다.
다, 다 같이 이용한 노동력인가요?
삼촌들 사랑 덕에 우리 세차 꿈나무 쑥쑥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죠? 그때 샤워를 마친 차 한 대.
이제 마무리되는 건가요?
아니죠. 이제 시작이죠. 이제 본격적으로.
힘든 광택 작업을 하면서도 표정은 행복 그 자체입니다. 그러고 보니 어린애처럼 마냥 즐거워하는 분 여기 또 있네요. 차 지붕이 아주 번쩍번쩍하는데 어? 닦다 말고 뭐 하시는 건가요?
오돌도돌한 그런 부분들이 좀 더 있느냐, 있으면 좀 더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버핑을 해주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그럼 눈으로는 안 느껴지는데 손으로 만져봐야만 아는 거예요?
예, 예, 손으로 감각으로 약간 미세한 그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와, 파리도 앉았다가 미끄러지겠어요?
우와. 와.
저만의 만족이죠. 예, 그 만족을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세차를 하는 거고, 그러니까 진짜 아무도 알아주지 못 않는 그런 것들인데 저는 또 느끼고 하니까.
남들은 설명해도 모르는 걸 여기선 설명하지 않아도 알아주니까 만나기만 하면 수다가 끝이 없습니다.
세차도 하고 뭐 수다도 떨면서 하는 거지. 뭐 혼자 세차만 하려면 사실은 그냥 집 앞에 있는 세차장 가서 하면 되잖아요.
네.
이 여자분들 커피숍 가서 수다 떨고 디저트 카페 가고 하는 것처럼 우리는 세차장으로 오는 거지, 아저씨들은.
그렇죠, 그렇죠. 예. 맞아, 맞아.
그럼요, 그럼.
어. 근데 아니 이 차는 누구 차인데 근데?
오래 걸린다.
이 차 주인? 이 차 피디님 차예요?
피디님 진심 당황했어요.
와.
야.
이 근데 세차, 세차 얼마나 안 하신 거예요, 이거?
아니 이거는 사실은 자동 세차조차 한 적이 없는 차거든요,
<laughs>
아.
이게.
아, 심각하네요.
전 사실 제가 평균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이거는 평균이 아니고 하.
어. 이거는 뭐 평하
저 밑에 하.
아니 저기 혹시
만약에, 아니 만약에 집이 이렇다고 생각해봐. 집이.
그러니까
내부 매트 아래까지 오늘 피디님 아주 그냥 탈탈 털리네요.
이게 뭐야?
아니 근데 이
약간 두바이에서 가져온 차 같아요.
네.
사하라 사막.
사하라 사막을 한번 횡단 한번 하는 것 같아요.
침수차는 아니죠?
네네.
아니 근데 여기 아, 여기 안에도 원래 닦는 거, 여기는 사실 안 닦지 않나요?
침수차. 아. 딱 줘.
세차 동호회에서 엔진룸 관리는 기본 중에 기본이랍니다.
이런 차들을 보면은 무슨 생각하세요?
이제 도전 의식. 아, 저 차 한번 닦아주고 싶다. 막 이런 거.
결국 도전의식의 제물이 된 제작진의 차.
차 타이어가 얼마나 더러운지 자 보세요.
네. 이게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보세요.
솔직히 타이어는 괜찮아 보이는데요.
더러운 것 같잖아요. 괜찮은 것 같잖아요.
네.
보세요.
타이어 전용 세정제를 뿌리는 것 같은데. 어? 저게 뭐죠? 거품이 순식간에 갈색이 됐습니다.
때가 올라오는 거예요. 이제 화학 반응 일으켜서.
타이어 묵은 때가 세정제와 반응해서 흰 거품을 갈색으로 만든 겁니다. 고수의 손길로 구석구석 닦고 나니 와, 아까 그 타이어 맞나요?
타이어가 확 다르죠, 그래도. 피디님 타실 때 이거 시트가 뭐 더러워서 옷에 묻거나 이런 건 전혀 없었었죠.
네. 그쵸?
이번엔 운전석 시트? 깨끗해 보이는데요.
이제 하얀색, 완전 새하얀색 이제 타올인데 제가 마법을 보여드릴게요.
네.
세정제 뿌리고 가볍게 몇 번 왔다 갔다 하고 나니
근데 이게 우리 피디님의 시트의 실체입니다.
헐. 어, 우와.
아, 하얀 수건이 까만 수건이 됐네요. 잠시 후 고수들의 손길이 닿은 제작진의 차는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내가 이쪽으로 반대쪽.
그런데 아직도 더 보여줄 게 남았다는 동호 회원들.
이거, 이건 뭐 하시는 거예요?
아, 저희 지금 핸드 왁싱 하고 있습니다.
핸드 왁싱이요?
네네네.
아, 이거 보통 스폰지나 이런 걸로 바르는 거 아니에요?
아, 손으로 바르면 조금 더 잘 발려요.
네.
그리고 새로 오신 분들이 보면 좀 더 고수 같은 느낌이 보여가지고 좀 보여주기 위한 식이죠, 약간.
뭘.
네. 퍼포먼스. 네. 네.
왁스가 체온 때문에 녹으면 광택 효과가 더 좋아져서 이렇게 맨손으로 발라준다는 건데요.
요런 거는 작은 거는 한 삼십만 원 선이고요. 여기 네네네 네네네.
이게요? 이 조그만 거요?
이 브랜드의 최고가 왁스가 천삼백이에요. 네네, 천삼백만 원짜리 왁스가 있어요.
천삼백만 원이요?
백십만 원이네요, 지금.
우와.
와, 왜 그렇게 비싼 건가요?
제 차량에 딱 맞는 왁스를 제작을 해서 이제 미국에서 보내주거든요. 그래서 평생 무한 리필로 쓰고 다시 보, 저희가 이제 왕복 항공비만 부담을 하면 다시 또 채워서 보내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아기 얼굴에 로션 발라주듯 정성껏 왁스를 발라주고 나니 기분 탓인가요? 광택이 남다르긴 하네요. 세차 후엔 인증샷도 잊지 않는 이 남자. 자랑할 게 있다고 해서 찾아가 봤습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찬 파는데요.
네네네. 반찬 파는 곳이에요.
아, 너무 캐릭터랑 안 어울리는 거.
<laughs>
평범한 반찬 가게 같지만 이 안에 엄청난 걸 숨겨놨다고 하는데요.
아, 안에 뭐가 또 있어요?
여기 이제 저만 들어갈 수 있는 저만의 이제 비밀 공간이 여기 있습니다. 들어가려면 저를 쏘고 들어가야 되는, 네네. 여기 있습니다.
와.
작은 창고를 가득 메운 건 각종 세차용품들. 포장도 뜯지 않은 온갖 세정제부터 이건 언뜻 봐도 비싸 보입니다.
미니멈으로 천만 원? 네네. 미니멈으로 봤을 때는 맥시멈은 사실 공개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laughs> 수석하시는 분들, 돌을 이렇게 수집하시는 분들도 뭐 그거를 돌을 가지고 뭐 망치를 쓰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냥 관상용으로 이제 보면서, 저 똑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보면서 이제 마음의 평안을 찾고 이제 힐링을 하고, 네.